안녕하세요. 탄탄대로입니다. 60초 동안 다른 그림 3개를 찾아보세요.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40초 남았습니다. 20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입니다. 다 찾으셨나요? 그럼 다음 문제 찾아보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40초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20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입니다. 다 찾으셨나요? 그럼 다음 문제 찾아보겠습니다. 세 번째 문제입니다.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
40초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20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입니다. 다 찾으셨나요? 그럼 다음 문제 찾아보겠습니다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40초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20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입니다. 다 찾으셨나요? 그럼 다음 문제 찾아보겠습니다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40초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20초 남았습니다.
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입니다. 다 찾으셨나요? 그럼 다음 문제 찾아보겠습니다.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60초 동안 다른 그림 3개를 찾아보세요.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40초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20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입니다. 다 찾으셨나요? 그럼 다음 문제 찾아보겠습니다. 마지막 문제입니다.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40초 남았습니다. 20초 남았습니다.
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입니다. 다 찾으셨나요? 다 찾으셨다면 20대 뇌를 가지고 계신 겁니다. 다 찾지 못하셨더라도 실망하지 마십시오. 탄탄대로의 다른 그림 찾기는 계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또 뵙겠습니다. 문제의 난이도에 대하여 댓글로 알려주시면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